안동 하회마을은 풍산 유씨의 동족마을로 빼어난 자연경관과 민속, 유교 전통을 잘 유지하고 있는 조선시대 양반촌이다. 그중 화경당 고택은 양진당과 함께 하회 북촌을 대표하는 규모가 큰 집으로 북촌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다. 경상도 도사를 지낸 유도성이 철종 십삼 년에 지었고 지금 있는 건물은 그 뒤 여러 차례 보수한 것이다. 크게 안채, 사랑채, 별당채, 대문간채, 사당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대문을 들어서 앞에 보이는 건물이 미음자형 몸체이며 오른쪽에 있는 건물이 별당채이다. 사당은 별당채를 지나 안쪽에 별도로 담장을 둘러 지어 놓았다. 안채와 사랑채로 구성된 몸체는 완벽한 미음자 평면을 가지고 있다. 앞쪽이 사랑채로 오른쪽에 큰 사랑, 왼쪽에 작은 사랑을 두었으며 각 끝칸에 대청을 만들었다. 큰 사랑에는 화경당이라고 쓴 액자가 걸려있는데 한석봉의 글씨라고 하며 뒤쪽 방은 서재이다. 작은 사랑 대청 뒤편으로 한 칸 방이 부엌 아랫방과 연이어 있다. 안채는 높은 축대 위에 세웠으며 기둥도 매우 높이 올렸다. 안대청을 중심으로 왼쪽에 부엌과 안방, 오른쪽에 아들과 며느리의 방으로 쓰는 건너방이 있다. 안방은 전자 구조로 함경도 지방의 형식을 띠고 있고 부엌은 세 칸이 넘는 크기로 두 칸의 아랫방과 연이어 있다. 건너방 앞에 툇마루와 연결된 방은 살림을 물린 노부모가 사용하는 방이다. 별당채는 앞면 일곱 칸, 옆면 두 칸 크기로 부엌, 온돌방, 대청, 마루방 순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러 액자가 걸려있고 건축 구조상 많은 장식으로 꾸며 지은 집이다. 별도로 마련된 사랑채는 산문을 두고 평범하게 지어 놓았다. 하회마을 북촌의 큰 집 중 하나이며 양반집의 대표가 될 수 있는 본보기로서 귀한 자료로 평가받고 있다.